뭐? 어?
저기 동물 친구들 발자국이래.
여기 안에 있나?
만져봐, 엉덩이.
그래?
응.
웃기다. 빵댕, 빵댕이. 아이, 토끼인데, 내가 좋아하는 토끼인데.
가은이 손에 있는 사슴이네. 쓰레기를 청소하래. 쓰레기 어딨어?
간다. 무엇?
어디 숨었지? 어디선가 소리가 들리는데. 미끄럼틀 밑에 숨었나? 어디 숨었지? 도대체 어디 숨은 거야? 아, 미끄럼틀 밑에 숨었나? 없는데 어디로 간 거야 도대체? 어, 저기 무슨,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어, 너무 꼭꼭 숨어서 못 찾겠다. 어디로 간 걸까?
음.
<laughs> 머리가. <laughs> 다시 한 번 더 해주세요.
끝 아이디어.
<laughs> 난 바빠요 해보세요.
난, 난 바빠요.
영어로 에이비씨디로. I'm so, I'm so busy.
삐지, 삐지. 우와, 이렇게, 이렇게. 스파이더맨. 이건 가은이, 이건 도경이 오빠.
해솔이 오빠는 어딨어?
소리 오빠는 유랑, 유랑은 해솔이 엄마랑 같이 놀고 있다.
해솔이 엄마랑 같이 놀고 있어?
어, 봐봐.
<laughs> 그러네. 해솔이도 엄마랑 같이 노네. <laughs>
내 맘은 온통 paradise. 꿈에서 깨워주지 마. You got me looking for, you got me looking for attention.
큰 게 거꾸로 있는데? 점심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창문을 열어보니 비가 오더래. 지렁이 세 마리가 기어가더래. 아이고 무서워 해골가가지 해골가가지.